한기범의 중앙대는 농구대잔치에서 대학팀 사상 처음으로 최종 결승전에 진출했지만 종합우승에는 실패했다. 1986년 새로 창단된 기아산업에 입단한 한기범은 곧바로 팀의 핵심 선수로 자리 잡았고 김유택과 허재가 합류한 1988년 이후부터는 기아자동차의 불패 신화를 써내려간 주축 선수가 됐다. 특히 1989-1990 시즌에는 기량이 절정에 달해 속공 상황에서 one hand 덩크를 성공시키는 등 팬들을 열광시켰고 농구대잔치 MVP를 수상하며 리바운드 1위에 오르기도 했다. 사실 그 당시 한기범은 장신인 탓에 무릎 부상을 안고 살았지만 팀에 대체할 선수가 없어 현재는 금지약물이 된 통증을 없애주는 대포주사를 맞아가며 출전을 하고 있었다고 한다. 말 그대로 자신의 무릎을 갈아 넣으며 경기장을 뛰었던 거다. 그 결과 무릎은 더 나빠졌고 힘겨운 재활에 들어갔다. 드디어 1992-1993 시즌 농구대잔치에 복귀했고 팀을 우승으로 이끄는 기적을 만들어냈다. 관중들은 환호를 보냈지만 부상으로 인한 통증과 유전병은 매 시즌마다 그를 괴롭혔다. 한기범은 1997년 은퇴를 했는데 원 없이 많은 농구대회에서 우승했기 때문에 후회나 미련은 남지 않았다고 말했다.